As 온라인이, 여기 왜 온라인 환경이라고 했냐면 it을 찾아서 뒤에 가서 찾아온 거야. 정보가 풍부한 온라인 환경. 그래서 그 아이인 거야. Has done, 그래 온 것처럼. As는 처럼, 그랬던 것처럼. 많은 영역에. 그럼 뭘 했는지 모르잖아. 그러니까 뒤쪽에 한 게 있다고. 뭘 했는지 여기 있다고. 어. 정보가 풍부한 온라인 환경은 한마디로 정보가 풍부하다는 거지 뭐. 해, has added, 더해왔다. 새로운 차원을, 차원이 달라졌어. 그거야. 새로운 차원을 어디에? 시의성. Timeline이라고 우리가 보통 부르잖아. 그 timeline. 우리가 시의성의 영역에 새로운 차원을 더했다. 벌써 무슨 말인지가 궁금해. 이런 게 이제 함축적 의미인데 일단 빈칸으로 체크를 해놓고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알아가 봅시다. Years ago, 몇 년 전에, 몇 년 전에는 학습자들은 be restricted to, restrict가 제한하다니까 제한됐다. 어려웠다를 어려운 말. 이 뒤에 거 볼게. 정보 검색에 정보를 searching하는 것에 굉장히 쉬웠다, 어려웠다? 어려웠다. 그러니까 어렵다를 다른 말로 제한됐다. 그럼 정보 검색이 쉬워졌다. 그걸 뭐다? 시의성이 좋아졌다. 이해가 됐죠? 예. 그래서 제한된 별표 쳐놓으시고 시의성 별표 쳐놓으시고. 음, 이 search도 ing 붙어 있는 것도 간단히 설명하면 be restricted to 동명사 이렇게 된 거 ing예요. 문법적으로 설명을 하면. That은 앞뒤로 한번 보면 that 앞에는 information, that 뒤에는 was. 아, 선행사가 information, 동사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 네, 이렇게 하고 말죠 뭐. 음. 어, 그 정보는 그 정보는 이용 가능하다. 오직 뭐 할 때만, 환경 속에서만. 다음 access라는 단어에 서블이 붙어 있으니까 이 단어도 별표예요. 그 철자 조심하라고 제가 그 몇 번인지 몇 강인지 알려줬던 단어거든요. 접근할 수 있는데 걸어서 차 타고 자전거 타고 대중교통 타고, 한마디로 도서관, 발품 판다.
음.
그렇지? 이런 데에서만 뭐 할 수 있었던? 접근할 수 있는 환경에서만 이용 가능했던 정보를 탐색하는 것. 그러니까 학습자들은 뭐 됐다? 제한됐다. 근데 이 시의성 때문에 애들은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었다. 그러니까 시의성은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는 것. 이런 정도로 이해가 되죠.
It은 비, 가주어라고 하지 않았어요. to가 있긴 한데 왜냐면 시간과 관련돼 있으니까 비인칭이에요. 해석 안 되는 건 똑같아요. take는 걸리다. 진주어는 이 get to get to예요. to get to. To get to 일단은 to find라고 체크해 놓고 설명을 이따가 해드릴게요. let alone까지 체크해 놓고 설명을 이따 드릴게요. 정보에 이 보니까 re자 있고 포지션, pository 보이고 이래요. reposi 저장하는 곳이에요. 어? 정보 저장소에 도달하는 데는 뭐가 필요하다? 시간이 필요했다. 옛날에는. 정보가 있는 곳까지 갔어야 돼. 도서관까지. 근데 번호가 몇 번이야? 이 번이야. 그래서 let alone이라고 하는 연결사, 접속사가 있는 거야. 뜻이 뭐야? 뭐뭇은 말할 것도 없이라는 뜻이야. 그래서 일 번하고 이 번이 병렬 구조인 거야. 그래서 좋은 정보를 찾는 것과 정보 저장소에 도달하는 데는 뭐가 필요하다? 시간이 필요했다라는 거야. 그래서 얘가 finding 틀린다. finding은 틀린다. 근데 얘는 맞아. 왜냐면 병렬됐다고 쳐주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finding은 안 되는 거고 이 to find가 to get to랑 병렬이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시선을 지금 이 번, 삼 번 공부를 했는데 시선을 과거 시제였다라는데 시선을 좀 잠깐만 더 보자. 몇 년 전에 그러니까 과거 시제였다. 그러니까 오늘날은 과거 시제 다음이다.
음.
오케이? 왜냐면 내가 이렇게 설명하는 이유가 또 뒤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이따 다시 얘기할게요. 자, 그러니까 근데 다시 현재로 왔다. 정보가 풍부했다. 이제 주어가 바뀌었어. 뭐로?
나는
학습자로 바뀐. 그래서 우리가 아까 수업 전에 예비 수업할 때 학습자란 말이 중요하다. 학습자가 위험하다. 이렇게 얘기했단 말이에요. 학습자들은 뭐를 찾을 수 있어? 정보를 찾을 수 있어. 즉시, 즉시, 즉시. 자, 이거 초아가 한 단어로 얘기해줘.
즉시요?
아니, 학습자가 즉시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거.
어, 휴대폰?
한 단어로 얘기해줘. 아니, 여기서.
어디서요?
이, 이 그래서 여기서 한 단어로.
음, 시의성?
어우, 좋아요. 네. 뭘 통해서? Device, 기계를 통해서. 즉시 정보를 찾을 수 있는 거. 무슨 성이 좋아졌다? 시의성이 좋아졌다. 그렇죠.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시의성을 시험 문제로 냈어. 우린 여기만 빈칸으로도 접어놓고 정보를 검색 즉시 찾을 수 있는 게 시의성이라고 했는데 뭐 금방 맞출 수 있다. 자, 장치를 통해서. 자, 또 대답해도 앞에 한번 보고 뒤에 한번 볼게요. 앞쪽에는 뭐가 있고요? Device.
네.
사물이네요. 선행사겠다. 아, 키보드를 바꿨는데 적응이 좀 안 되네.
이렇게 얘가 선행사가 되겠고, 그 다음 뒤에 볼게요. 우리는 carry, 가지고 다녔다. 어디 속에? 우리의 지갑 속, 주머니, 지갑, 배낭 속에. 어, 목적어 안 보이네. 목적어 불완전하네.
음,
목관대 되시겠네. 뭐 which로 바꿔도 되고 이런 건 설명 안 할 거. 우리 고인데 뭐. 우리가 이런 데 가지고 다닐 수 있는 기계를 통해서 즉시 얻을 수 있다. 그래서 즉시 정보를 얻는 것을 우리는 무슨 성이라고 한다?
시,
시의성이 좋아졌다. 시의성을 더해줬다. 이렇게 얘기한다. 그래서 선생님이 여기다가 얘가 빈칸으로 낼 것 같다. 그리고 함축적 의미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다. 이렇게 된 거죠.
네,
Then 그 당시에 또르르 또르르르르 또르르 또르 그 당시에. 그럼 현재 과거.
과거.
과거. 봐봐. 과거 과거. 근데 현재는 쉬워졌어. 과거에는 다시 어려웠어.
음,
왔다 갔다 한단 말이야. 그래서 사 번 문장이 중요해.
네,
오케이. 자, then은 그 당시에 과거라고 잘 맞췄으니까 그냥 넘어갈 겁니다. 정보 탐색은 involve, involve를 포함하다라고 안 써놨는데 내가?
네, 의미하다.
뭐라고 써놨지? 의미 있다. 그러면 즉시 정보를 찾는 거의 반대 개념은 뭐지?
음,
진짜 힘들게 찾아야 돼.
음, 네.
그 단어가 뭐야? painstakingly야.
Pay, taking,
고통을, 고통을 감수하는 이런 뜻이야. 그걸 뭐다?
아하,
공들여라는 뜻이야.
근데요.
그래서 이 단어 하나 배웠어 지금. pain이 고통이라는 뜻이고 그 다음 staking이 감수하는 거니까 고통을 들여서, 공들여서 이런 뜻이 된 거야.
네, 아하,
힘들게라는 뜻이야. 힘들게는 걸어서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자, involve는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해.
음,
involve는. 그래서 공들여서 찾는 것을 의미했어. 많은 것도 아니야. 많은 것도 아니야. 몇 가지.
몇
몇 가지 무슨 자료? 좋은 자료를. 어디 중에서?
제한,
제한된 가능성. 제한된도 별표 쳐야 되겠지?
네,
오케이. 제한된. 제한된 하지만 뭐 돼 있어? 검증된 가능성 사이에. 가능성은 책 같은 거지 뭐. 그래서 제한됐다라는 거야. 자, that 앞뒤로 한번 살펴볼게. 앞에는 possibilities, 뒤에는 were. that은 주격이구나.
네,
자, 아휴, 이거 또 못 지웠네. 에이, 또 안 지웠네. 정신 나갔다 아주 그냥. 뭐적으로 할 수 있는 거지?
물리적,
물리적으로. 물리적으로의 반대는 뭐냐면 정신적으로가 아니야. 그래서 온라인이야.
온라인이죠.
음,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지금 읽는 이 글에서는 반대 단어가 뭐야?
온라인, 아하,
온라인이야. 그래서 물리적으로 뭐 할 수 있는?
접근,
접근할 수 있는 제한된 가능성 중에서 몇 가지 좋은 자료를 찾는 것을 의미했다 라는 거다.
네,
그래서 아까 선생님이 요 단어를 잘 봐놔라 라고 별표 쳐놓으라고 했고 별표 쳐놓아.
음,
그러면 여기에서 말하는 물리적으로라고 하는 말은 여기서 말한 foot, car, bicycle, public transportation 이 얘네들을 말하는 거야.
음,
이해가 되겠죠? 예, 예. 그럼 내용으로 이해해 볼게요. 물리적으로 접근 가능한 제한된 가능성은 옛날에 힘들게 시의성이 떨어지는 상황을 이야기한 거예요.
네.
자, 나옵니다. 다시 무슨 시제로 돌아올까요? 현재로 돌아오겠죠.
네.
그러니까 과거, 현재, 과거, 현재 이런 식으로 돌아온다. 오케이. 현재 it, 여기서 말하는 it은요, 정보 탐색입니다. 정보 탐색이 어디 있었죠? Information seeking이 여기 있었죠. 네. 정보 탐색은 involve. involve는 아까 의미하다. 의미한다는데 뜻을 또 바꿨어요, 선생님이. 관련되어 있다. 똑같은 뜻이에요, 사실은. 그러니까 뒤에 동명사입니다. 자, skim이라는 단어 좀 볼게요. 정보 탐색은 뭐 하는 거라고요? 훑어보는 겁니다. 자, limited라는 단어가 어떻게 바뀌었는지 가볼까요? limited라는 단어가 어떻게 바뀌었죠?
리미티
없이로 바뀌었어요.
없이.
제한 없이 무한한. 근데 이 단어 때문에 그런 거예요. 검증이 됐다 안 됐다?
안 돼.
안 된 정보를 어느 상에서? 온라인 상에서. 아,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physically의 반대 뜻이 뭐라 그랬더라?
온라인.
그렇죠. 이렇게 된 거죠. 쉬울 겁니다. 자, that 앞뒤로 살펴볼게요. That 앞에는 온라인인데, 아니 온라인은 빼줄래? 왜? 부사니까. 그러면 얘가 선행사겠네.
네.
얘가 선행사더라. 자, 걔네들은 comes 왔다가 사라진다. comes랑 goes가 병렬. 무슨 속도로? 빛의 속도로. 우리 검색 너무 하다 보면 어 방금 어디서 봤더라? 이런 것들도 꽤 많다.
아하.
그치? 빛의 속도로 등장했다 사라지는 온라인상의 선행사인 이 정보. 근데 무한하지만 검증이 안 되어 있는 걸 대충 뭐한다? 훑어본다. 옛날에는 어떻게 찾는다? 공들여 찾는다. 그럼 공들여 찾는다의 반대 단어는 뭐다? 대충 훑어본다.
훑어본다. 오, 네.
됐죠? 예, 쉽죠? 예, 이제 마무리 칠게요.
네.
이제 마지막 문장입니다. 고려하여. 선생님 giving 아닌가요? 아니, given이라고 하는 뜻이 있어, 단어가.
기분,
Giving은 고려할 때가 아니야.
기분, giving, 아니, 기분,
고려할 때는 영어로 뭐야? 아, 내가 말 잘못한 것 같아. 고려할 때는 영어로 뭐야? Given이야. 이런 걸 독립분사 구문이라고 해.
오, 오,
숙어라고. 어, 그러니까 숙어라고. 음, given. 많은 학생들의 성향을 뭐 해볼 때? 고려해 볼 때. To delay. 숙, 어, 숙제를 자꾸 뭐 하려고 그러지?
미루다.
미루지. 음, 미루려는 성향이야. 자, as well as를 체크를 좀 해볼게요. 뿐만 아니라. 그럼 병렬이어야 됩니다. to부정사였으니까 얘도 무슨 부정사가 병렬이죠? to부정사가 병렬이죠. 이렇게 된 거다. To finish assignment입니다. 과제를 끝내려고 들어요. 많은 학생들은 가능한 한 시간을 많이 들여요? 조금 들여요? 조금이니까 least 별표 치고 어휘로 낼까봐.
어, 어디를?
Least. Most냐, amount냐 출제할 거야.
음,
최대한 어떤 시간을? 가장 적은 시간을 들여서 과제를 끝마치고 또 늘리는 거예요, delay 하는 거예요?
Delay.
Delay 하려는 성향을 뭐 해보면, 고려해 보면.
오,
뭐에 의존을 많이 할까, 애들이?
온라인.
그렇지. 무슨 성?
시.
아, good. 그렇지? 시의성에 의존을 많이 하겠지. 위험. 뭐 하려는 위험이냐면 of 다음에 동명사. 한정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한하려고 하는 거예요. 제한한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인지 보자. 누군가의 정보 탐색을 어디까지? 온라인 환경으로 뭐 하는 것은 한정해 두는 것의 위험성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그것을 어려운 말로 본다?
분명하다.
분명하다. 이렇게 한 거죠. 분영한이라고 보이는 건 기분 탓이야. 피곤해서 그런 거야, 우리가 서로. 어. 한 사람의 정보 탐색을 온라인 환경에만 제한하는 것은 뭐다? 위험하다. 그 위험이 뭐한다? 존재한다. 이런 뜻이 되는 거지. 얘는 이제 요약글인데 요약글도 그냥 다 포함해서 넣어놨어요. 마지막 요약된 부분. 그냥 요약된 거 간단하게 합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트랜지션이 주어고 얘가 동사예요.
해지가 된다.
음, 그러면 물리적인 접근에서 어, 물리적인 접근은 걸어가는 거.
걸어.
그치? 음, 걸어가는 거. 자, 물리적인 접근인데 어디에 접근하는 거지? 적은 거. 적은 걸 뭐라 그랬지? 제한된. 제한된 소스로의 접근으로부터 from A, 그 다음에 from A, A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야.
음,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가 B가 되는 거지. 즉각적인 온라인의 무엇으로의 접근으로의 전환은
네.
많은 정보를 뭐라 그랬지? Abundance, 과잉, 과잉.
아인, 아인, 네.
자, 검증이 됐어, 안 됐어? 많아진 온라인상 검증되지 않은 정보의 과잉으로 과잉을 초래했다.
않아.
쉼표 이, 이, 이것, 이것은 앞문장 전체야.
아하.
검증되지 않은 정보 과잉 초래, 이걸 얘기하는 것이 이것은 하이라이트 뭐 시켰다? 부각시켰다. 안전 위험, 위험성을. 위험성을. 어디 어디에만, 어디 어디에만, 어디 어디에만, exclusively, 오로지라는 뜻이지. 오로지 온라인 자료에 의존하는 것에 뭐하다? 위험성을 부각시켰다. 무엇에 있어서의 학습.
학습에.
학습의 온라인 자료에만 오로지 의존하는 것, 온라인 자료에만 오로지 의존하는 것의 위험성을 뭐 시키고 있다?
부각시키는.
부각시키고 있다.